환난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환난을 안, 안 겪어도 된다라고 믿는 것보다 환난 중에서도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진짜로 믿는 자 아니겠냐 말이에요. 그런 자가 아니면, 그런 자가 아니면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앞길에 틀림없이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믿고 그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믿음을 무장하는 것이 주님 보실 때 더 좋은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이제 나타난다는 거죠. 그는 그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걸 알고 내가 미리 말했지 않냐? 삼가해라. 무슨 말입니까? 경계하라는 거죠. 깨어있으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 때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니까 깨어있으라. 이런 노, 노, 극한 어려움이 일어날 때도 이제 어려움도 어려움이지만 이렇게 너희를 미혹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이니까 깨어있으라고 성경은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일이 벌어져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자리에 될 자리에 우상이 자리에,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물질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좀 들거나 운동을 안 하면 면역력이 약해지지 않습니까? 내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이 약해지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거두어 가버리시면 끝이죠. 전 우주가 이렇게 도무지 영원할 것 같은데 저게 없어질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힘을 거둬 가버리시면 그 순간 끝입니다. 천체 성경 뭐라고 얘기하냐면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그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데 오는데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전에 믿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그야말로 그야말로 어, 눈물 통곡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이고, 진실로 우리 주님 때문에 이 땅에서 갖은 수모와 고통을 경험, 겪으면서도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자들에게는 그 눈에서 눈물을 닦게 해주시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고 우리의 낮은 몸이 그분의 영광의 형체와 같이 변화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